예, 두 개 또 캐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, 너무 단단하네. 와, 거의 이 등급. 와, 좋습니다. 이 등급. 옆에는 삼 등급이 되겠습니다. 삼 등급. 두 개 찾았고요. 잘 덮어주고 내년을 또 기대하겠습니다. 와, 너무 멋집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. 저는 이 년 만에 송이밭에 나왔는데 오늘 이 년 만에 나왔기 때문에 그동안 삼십 년 이상 송이밭에 와서 느낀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많은데요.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밴쿠버에 살면서 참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을 이렇게 마음껏 즐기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선물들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봄철이 되면은 고사리를 산에 가면 또 동네에 가면 지천으로 고사리가 깔려 있고요. 또 여름철이 되면은 블루베리, 야생 블루베리를 비롯해서 또 농장에서 경영하는 블루베리를 유픽을 해서 눈에도 너무 좋은 그 안토시안이라는 특별한 효소가 있어서 그런 것을 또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게 있고, 또 칠루악이라는 지역에 가면은 특별한 옥수수, 정말 이게 설탕보다도 더 단 옥수수를 또 이렇게 구입해서 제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고, 또 가을철이 되면은 사 년간 태평양 바다에서 살다가 또 저 알래스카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사 년 만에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알을 나러 암수와 같이 올라오는 연어들이 이천만 마리 이상이 프레이저 강을 비롯해서 여러 강으로 올라오는 그 연어를 또 낚시를 해서 또 먹는 즐거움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시월 달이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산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송이버섯, 야생 송이버섯을 우리가 이 송이버섯은 인공으로 재배가 안 된다 그래요. 인공으로 재배한다 그러면 얼마나 떼돈을 벌겠습니까? 이 일본 사람들이 송이버섯을 너무 좋아해서 송이버섯을 한번 재배, 인공으로 재배해서 떼돈을 벌려고 몇백 년 동안 노력을 했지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영역을 아직까지도 하지 못한다는 이런 사실을 느끼면서 매년, 작년에는 흉년이라서 제가 한 송이도 오지도 않았지만은 따지를 못했습니다. 근데 올해 송이버섯을 따라오면서 옛날 생각이 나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에피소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주 오래전입니다. 약 이십 년이 거의 넘은 것 같은, 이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, 그 당시에 저희 교회에 제가 속한 구역이라 하겠죠. 셀, 목장, 구역 식구들과 함께 처음으로 제가 송이버섯을 따로 이렇게 온 적이 있습니다. 현재 우리 교회 저 이양수 장로님, 양수리 그 장로님도 그때 제 목장이었기 때문에 같이 왔습니다. 목장 식구들과 함께 제 차에 송이버섯을 따로 왔는데요. 그 당시에 이제 다 저만 빼고 나머지 분들은 다 생전 태어, 태어나고 나서 처음으로 송이버섯을 따러 온 것이었습니다. 근데 그 해에 송이가 완전히 풍년이었어요. 지금 뭐 요즘에는 송이버섯 그렇게 많이 예전만큼 많이 이렇게 따기가 쉽지 않은데, 그 당시에는 뭐 이게 진짜 조금 이렇게 보태는 게 아닙니다. 새카만 그 garbage bag 있잖아요. Garbage bag에 가득 채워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들고 내려올 정도로 송이버섯이 많았고, 뭐 길가에도 차 몰고 가는 길가에서도 우리 이양수 장로님도 바로 길가에서 땄어요. 차 파킹하다가 길가에서 따기도 하고 이렇게 많은 송이버섯을 딴 그런 경험이 있는데, 그 당시에 이제 이분들은 저만 경험이 있고 나머지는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산을 올라가게 됐습니다. 근데 그때는 무전기도 없고 호루라기도 뭐 이게 영 서로 연락이 안 되고 이제 무조건 가는 거죠. 그래서 갔다가 어느 일정한 시간 되면 이제 차 있는 대로 내려오라 이렇게 약속을 하고 이제 송이밭으로 제가 들어갔습니다. 들어가서 제법 저도 이제 그날따라 송이버섯을 많이 채집해 가지고 이렇게 돌고 있는데 한참 깊은 산속이었어요. 깊은 산속인데 웬 남자 하나가 하나가 아니죠. <laughs> 웬 남자 한 분이 그냥 벌거덩 이렇게 드러 누워 가지고 어, 얼굴이 보니까 어찌 할 바를 모르고 계신 거예요. 근데 앞에는 송이가 허옇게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분이 송이버섯을 따로 가본 경험, 제가 또 제 불찰이었죠. 그 제가 안내를 잘 했었어야 되는데, 이 송이를 딸 것에 대비해서 이 뭐 플라스틱 백이라든지 이 또 이 뭡니까 이게 뒤에 매는 백이라든지 납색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갔었어야 되는데 그냥 가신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송이는 엄청 땄는데 이거를 어떻게 주체를 못하고 <laughs> 이걸 담기는 담았는데 이제 그릇도 없고 플라스틱 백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 이러고 이제 하늘만 쳐다보고 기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뭐 그런 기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에 좀 세월이 오래 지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. 이 성경 구절을 막 이렇게 암송을 하면서 누군가 나타나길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. 아, 근데 그때 제가 <laughs> 구세주처럼 나타난 거 아닙니까? 나타나서 당연히 제 가방에는 이제 많은 백들이 있었죠. 그래서 그 많은 송이버섯을 다 이제 양손에 짊어 들고 이렇게 내려왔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정말 이게 뭐 호랑이 담배 피던 <laughs> 시절 같은 스토리인데 그 정도로 송이버섯이 많았어요. 백이 없, 그걸 안 가져가가지고 담아올 수 없을 정도로. 근데 이 그때 그 생각하면서 제가 이제 교훈이 하나 떠오릅니다. 그 집사님이 상당히 황당할 수도 있고 당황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때 성경 구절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또 저와의 만남을 통해서 송이버섯을 하나도 길가에 버리지 않고 온전하게 가져올 수 있던 이런 일들을 여러분들과 나누면서, 우리가 이거는 뭐 아주 작은 어려움이죠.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난관이 닥칠 때가 많습니다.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문제들로 고민하시는 분들, 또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. 요즘 특별히 불경기라서 경제적으로도 힘들 수 있고 또 가족 간의 관계, 또 친구들 간의 관계에서 힘들 수가 있는데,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성경 말씀을 붙잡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인가요? 예. 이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면서 어려운 일 당할 때, 힘든 일 당할 때 아무것도 염려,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므로 말미암아서 우리 집사님이 그 문제를 해결한 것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들 가정과 자녀들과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사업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이상 밴쿠버 근교 송이, 밴쿠버 여기는 좀 원교가 되겠습니다. 밴쿠버 원교 멀리 떨어진 송이가 나오는 우리 하나님이 주신 선물 송이가 나오는 송이밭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안녕, 안녕.